스팸 짜글이 먹어봤니? 뭐야, 오늘은 평범하잖아. 갑자기 평범하니까 허전한데? 아니, 이거는 스팸이 아니라 런천미트잖아. 런천미트를 스팸으로 하다니 제정신이 아니구만.
나도 동감이란다.
투덜핑, 너는 빠져있어.
이것들이 감히 나한테 훈수를 둬.
뭐야, 이젠 캐짜증도 나오잖아.
너가 거기서 왜 나와?
오자마자 짜증내네. 캐짜증드래곤.
에이씨, 나는 도망갈 거야.
어이 똘똘이, 나 없는 동안 즐거웠지?
네가 온다고 뭐가 바뀔 것 같아. 오자마자 괴롭히네.
채소를 취향에 맞게 잘 썰어주라고.
너무 날로 먹으려고 하네.
뭐 임마 혼나고 싶어?
싫은데. 평범하게 요리하면 안 되는 거냐고. 설거지만 늘어나게 칼도 두 개나 쓰다니.
기름도 넣고 알아서 잘 볶아줘. 아, 설명하기 귀찮네.
저리 빠져 캐짜증. 스팸에 고추장을 넣고 잘 볶아주고 물을 넣어야 한다고.
거기에 채소를 넣고 한번 끓여야지.
내 대사 뺏지 말라고.
거기에 고춧가루, 간장. 아, 몰라, 다 때려 넣어. 알아, 짜증나 짜증나. 뭐 하나 되는 게 없네. 더워 더워 짜증나는구만. 시바 못해먹겠네.
오케이, 빠져있어. 내가 할 거야. 이제는 푹 끓여주는 일만 남았다고. 나는 햄만 다 골라서 먹어야지. 냄새는 끝내주네. 이게 바로 푸드 포르노지.
이 자식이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시끄러워. 난 이제 먹으러 갈 거야.
나도 먹어야지.
다 나와 이것들아. 너희들 건 없다고.